서로 다른 환경에서 성장한 두 남녀가 만나 서로 부부로 살아가면서 지켜야 할 도리와 행복의 비밀은 서로의 믿음이라고 생각합니다. 두 사람이 건강한 믿음 위에 행복한 사랑이 함께하기를 기원하겠습니다. 자랑스러운 사위 경일아, 사랑스럽고 예쁜 딸 나영아, 사랑한다.
어렵고 힘든 순간이 다가올지라도 언제나 안길 수 있는 당신의 안식처가 되어 늘 당신 뒤에 서 있겠습니다.
어떠한 경우라도 지혜와 현명함으로 당신의 뜻을 존중하며 신뢰하는 마음으로 당신과 함께 가겠습니다.
여기 계신 모든 사람이 함께 증인이 되어 두 사람의 결혼이 이루어졌음을 엄숙하게 선언합니다.